오늘 우리가 읽은 첫 번째 본문 말씀은 예언자 아모스에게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관한 이 환상을 보여주시죠. 그것은 여러 환상과 함께 이 당시 북이스라엘의 그 어려웠던 상황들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메뚜기와 가뭄, 이것으로 이스라엘을 징벌하시리라는 이 환상 뒤에 바로 아모스는 다림줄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 다림줄이라고 하는 것은 건축을 할 때 쓰는 도구이죠. 이 건축물이 기울지 않고 땅에서부터 지반으로부터 똑바로 올라갈 수 있도록 수직과 수평을 유지하게 만드는, 다시 말해서 수직과 수평을 정확하게 잴 수 있는 일종의 기준선 역할을 하는 도구가 바로 이 다림줄입니다. 그래서 다림줄에서 한치라도 어긋남이 생기면 건축물은 똑바로 올라가기가 어렵죠. 균형을 잡고 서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림줄은 기초를 세우고 성벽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지켜져야 할 만한 기준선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아모스에게 이 다림줄의 환상을 보게 한 것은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도 똑같은 기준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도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야기처럼 우리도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우리도 세우는 데 있어 그 기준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다림줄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심령도 올바른 다림줄이 있어서 바로 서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 북이스라엘의 이 상황은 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다림줄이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무너져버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져버리고 사회의 정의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무너져버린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살만한 아름다운 공간이 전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사회적 불공평, 불평등이라고 하는 것, 불의라고 하는 것, 그래서 부패한 지도자들이 많은 백성들을 약탈하고 수탈하고 폭력을 일삼는 상황들이 이곳저곳에서 벌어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통받는 백성들의 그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아주 극에 달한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인간의 부에 대한 욕망이라고 하는 것, 권력에 대한 권력욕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시대상을 반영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다림줄을 무시하고 지은 바람에 이 금방이라도 무너져 버릴 것 같은 부실 건물과 같은 국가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또 다른 본문 말씀이죠. 이 누가복음의 말씀에는 바로 우리 신앙의 기준이 되어야 할 다림줄의 모습이 그러면 어떠해야 하는가, 곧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어떻게 기준이 되는가 하는 것을 잘 기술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로는 아버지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 그리고 아래에서는 우리 서로 간의 이웃 간의 수평적 관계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이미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두 계명이기도 했지요. 우리의 마음과 힘, 정성과 뜻을 다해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내 몸처럼 우리의 이웃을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 두 가지 기준이죠. 곧 하나님의 말씀, 이 다림줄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서로 사랑하라는 것. 그래서 수직과 수평이라고 하는 것이 온전히 세워지는 다림줄과 같은 기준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시대에 필요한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었다는 것. 근데 이 다림줄의 핵심, 곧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계명이기도 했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이 관계는 수평과 수직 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동시에 서로 간의 상호 불가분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수평과 수직을 정확하게 재기 위해서 그 각도가 하나씩 변화되면 다른 한편의 변도 변화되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의 이치라는 것이죠. 그러니 어느 한편으로만 기울을 수도 없다는 것, 그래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둘은 함께 지켜져야 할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아주 잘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례를 제가 제시를 하고 싶은 게요. 이 불교의 화엄 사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 있는데 거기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인다라망이라고 하는 그 비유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 인다라라고 하는 이 성전에 그물이 하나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그 궁전에 그물이 있는데 그물이 C줄과 낫줄, 세로와 가로의 줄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근데 그 연결 코마다 구슬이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구슬이 달려 있는데 구슬 하나를 잡아당기면 어떻게 되나요? 그 방울과 같이 하나가 울리면 나머지 모든 구슬이 똑같이 움직이죠. 똑같이 소리를 낸다 이 말인 겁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죠. 화엄사상의 아주 태제인데 일즉다, 다즉일이라고 하는 말이 거기서 나왔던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하나가 곧 전체이고 전체가 곧 하나이다. 하나인 개별자와 전체가 다른 게 아니다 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근데 이 말은 우리가 흔히 말하듯 우리가 남인가? 라고 하는 그 뉘앙스와는 전혀 다른 개념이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남인가? 라고 하는 그 말은, 우리라고 하는 말을 한다는 것은 타인들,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은 또 다른 누군가를 배제시키는 말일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 말은 예수님의 비유에 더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것은 바로 포도나무의 비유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포도나무의 비유는 그 안에 있는 한 개체와 한 몸을 이루는 것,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 같이 너희가 나와 하나가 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게 더 적절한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배제와 대립이 아니라 조화와 포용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바로 이 화엄 사상에서도 나오는 거지만 결국 예수님의 말씀, 포도나무의 비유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가르쳐주는 메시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신앙의 다림줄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적용해보면 더 정확하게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결국 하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내 몸처럼 타인을 존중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이율 배반적인 모순에서도 벗어날 수 있는 게 바로 거기서 출발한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요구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도덕 황금률이라고 하죠. 이것을 뛰어넘는 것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 서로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처럼 당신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스스로가 서로에게 소중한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진정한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해진다는 말씀인 것이죠. 누구의 말처럼 우리를 위해서 지극히 자기를 헌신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서 우리 서로도 서로에게 작은 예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알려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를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사실 오늘 비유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을 하죠. 율법학자가 예수께 찾아와서 묻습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말은 바꿔서 표현하면 구원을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갈 수 있느냐고요. 천국 잔치에 초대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그 질문에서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율법학자라고 알려진 이 사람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모를 리가 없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의 말씀, 다림줄이라고 하는 것을 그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당시 엄격하게 율법을 지키고 살았던 유대인들은 이것을 늘 몸에 지니고 다녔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중요한 이 계명은 늘상 그들이 외고 알고 지냈던 말씀 가운데 하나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였을까요? 그들이 이 사실을 모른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도구가 문제가 아니라 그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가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 교사는 몰라서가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는 것에서 문제를 갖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이론이 아니라 그 이론을 실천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것이요, 믿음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신앙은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완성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율법을 폐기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엇을 이야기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사랑이 실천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믿음을 이야기할 때 청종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청종이란 한자어는 들을 청자에 따를 종자죠. 듣고 따르는 거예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듣는 것이죠. 이 소리를 듣는 것처럼 복음은 소리입니다. 기쁨의 소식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다 들으셨죠? 근데 중요한 것은 청종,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들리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따라서 실천할 수 있는 것, 여기까지 내가 무언가 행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만일 듣기만 한 거면 듣는 게 아니라 들린 거죠. 그것은 다른 의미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항상 하신 말씀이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하신 까닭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그 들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냥 귀에 들리는 들음이 아니라 내 마음을 움직여서 내 손과 발이 움직이게 될 수 있는, 그래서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나가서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메시지가 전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흔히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Good Samaritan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선행에 대한 이야기를 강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를 낳냐면, 지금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를 얻습니까?에 대한 대답이 결국 뭐가 되냐면 선행으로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얘기를 하질 않으시죠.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도 이 비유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선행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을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떤 믿음이냐라는 거예요. 지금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 그것은 오직 구원은 믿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데 지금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율법 교사를 비유한 것이죠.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안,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어떤 믿음의 형태를 보여주었는가에 따라서 진정한 믿음을 얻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 그래서 구원을 얻는 자와 영생을 얻지 못하는 자의 구별이 생겨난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 차이는 첫 번째는 어디서 나타나냐면 바로 율법 교사, 오늘 비유에서 나오는 것처럼 제사장과 레위인은 한 가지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인다라의 그물에 달린 구슬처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결국 하나가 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율법의 규정에 따라서 제사 지내는 것, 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만질 수 없었어. 그들이 지나칠 수밖에 없었던 당시 정결 예법이라는 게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기 신앙의 표현이죠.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알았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지킨 것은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었다 이 말인 겁니다. 이웃 사랑과 하나님 사랑이 다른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 사랑을 통해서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이 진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깨닫지 못했다는 거죠. 이것은 당시 유대 사회를 꼬집고 하신 말씀 아닙니까? 입만 열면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요. 입만 열면 하나님의 율법을 이야기하면서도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신경 쓰지 아니하고 세상 곳곳에서 가난하고 결핍된 사람들을 돌보지 않았던 바로 당시 유대 종교 엘리트들을 향한 하나님의 비판이 아니었냐 이 말인 것이죠. 바로 그들의 잘못된 신앙. 이것은 이미 이 다림줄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어긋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긋나 있는 것. 그래서 제대로 실천되지 않는 것. 그러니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 그들이 믿음이 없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믿음이 완전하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차이가 나타나시죠. 바로 이러한 그들의 잘못된 생각이요. 어긋난 다림줄이 결국 무엇을 만들어냈냐고. 질문을 잘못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어떻게 질문을 했냐면 누가 내 이웃이냐고 묻지 않습니까? 이웃에 대한 고정관념을 만들어버렸다라는 거예요. 누가 내 이웃인가? 이것은 이웃에 대한 정의를 알고 싶어서 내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웃을 정의하는 그 순간 뭐가 생겨나는 줄 아십니까? 이웃 바깥에 있는 타인이 생겨나는 거예요. 이방인이 생겨난다 이 말인 거예요. 우리도 모르는 새 나와 그들을 구별하는 배제가 생겨난다라는 것이죠.
우리끼리 잘해볼까요? 벌써 이 말 안에는 우리가 아닌 사람에 대한 배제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차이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사랑해야 할 대상도 구별을 해버렸다 이 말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을까요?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셨던 믿음의 핵심은 무엇이었냐 이 말인 거지. 누가 내 이웃이냐를 묻지 말고 네가 가서 이웃이 되어주라는 얘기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좋은 친구인가요? 그것을 묻지 말고 가서 누군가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라. 편협하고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정말 포용적이고 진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가르쳐주는 말씀이란 겁니다. 누가 내 이웃인가? 그것을 묻기 전에 가서 누군가의 이웃이 먼저 되어주라. 그것이 바로 다림줄과 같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인다라망처럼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깨닫는 것이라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과연 누군가에게 좋은 이웃이 맞나요? 우리는 정말 좋은 이웃이 되어주고 있는가요? 이번 주말에 이 미국 이민국에서 ICE라고 하죠. 불법 이민자들을 지금 다 찾고 소탕하는 그런 정책 그대로를 행정명령에 따라서 지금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어쩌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한 번쯤 질문해 봐야 할 겁니다. 누구는 라이트가 있고 누구는 이 땅에 살아갈 수 없는 라이트가 없는 것인가? 그걸 떠나서 인격적이고 인권적인 모습들을 우리가 잃어가고 있다면 한 번쯤 이런 질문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누가 우리의 이웃이냐라고 묻기 전에 과연 우리는 정말 좋은 이웃이 되어주고 있는가라고 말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저희 교회에서 또 선교를 떠나는 선교팀이 있습니다. 또 오늘 개별적으로 선교를 떠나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이 먼 곳에 선교를 떠나는 그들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바쁜 시기에 자기 돈 들여가면서 선교를 가는 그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거기를 왜 가는가? 그리고 그들이 정말 우리의 좋은 이웃이 맞는가? 라고 묻지요. 그때 다시 한번 질문을 바꿔서 이렇게 질문해 보면 어떨까요? 정말 우리는 누군가의 좋은 이웃이 되어주고 있는가? 우리는 정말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있는가?
이 지난주 미국 회중들과 함께 하면서 여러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원하는 방식도 아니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이고 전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어야 될 것 같은 이런 파송이 지금 현실처럼 저에게 주어졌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은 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인데 저 스스로 항상 궁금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어쩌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에게도 한번 질문해 봅니다. 그들도 우리가 될 수 있을까? 물론 그 우리라고 하는 범주는 다른 형태가 될 수도 있겠지만 바꾸어 스스로 질문해 보았습니다. 과연 나는 그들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제가 지난주에 그분들에게 나는 당신들의 친구입니다. 당신도 저의 친구가 되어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날 그 회중 중에 한 분이 저에게 텍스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내왔더라고요. 어제 설교에 대한 대답이라고. I'm your friend. 내가 친구가 맞다고요. 저는 오늘 우리가 우리 입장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있지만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도 있고 우리 이점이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한번 한 영혼을 생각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요? 우리는 정말 좋은 이웃인가? 우리는 정말 좋은 친구인가? 말로는 신앙을 이야기하면서 어쩌면 우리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누군가를 우리 옆에서 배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어쩌면 또 다른 금을 긋고 수많은 타인들, 이방인들을 만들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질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의 마지막을 이 박노해라는 시인의 인다라의 구슬이라는 시 이 뒷부분을 읽어드림으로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시 구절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진정한 믿음의 다림줄이 무언가, 그리고 인다라망처럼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그 사랑이 무엇인가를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새벽 찬물로 얼굴 씻고 서툰 붓글씨로 내 마음에 씁니다. 오늘부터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인사하기, 내가 먼저 달라지기, 내가 먼저 정직하기, 내가 먼저 실행하기, 내가 먼저 벽 허물기, 내가 먼저 돕고 살기, 내가 먼저 손 내밀기, 내가 먼저 연대하기, 무조건 내가 먼저, 속아도 내가 먼저, 말없이 내가 먼저, 끝까지 내가 먼저.
이게 시입니다. 한 시인의 좋은 이웃이 되기 위한 나름대로의 자기 결단이자 고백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이웃 사랑을 그와 함께 실천하기를 고백하고 결단하는 우리들이 다시 한번 되곱씹어야 할 이야기가 아닐까요? 십자가와 같은 그 사랑을 함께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부디 바라기는 말씀을 먹고 사는 우리 시대의 신앙인들이 이 말씀을 실천해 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앞으로 우리 열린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보다 공의롭고 평화롭고 정의롭고 또 은혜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는 주님의 귀한 공동체로 쓰임받고 또한 그렇게 쓰임받기를 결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희의 연약함조차도 단련시키셔서 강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 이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의 질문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누가 내 이웃인가를 묻기 전에 내가 누군가의 좋은 이웃이 되어 주었는가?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결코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믿음을 완성해 나갈 수 있는 실천하는 주의 거룩한 교회와 성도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저희 모두와 함께 하시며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